안녕하십니까, 스테디 에브리웨어 전보성입니다. 벌써 삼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저희 수찬님은 예비군 훈련을 가셔가지고 이렇게 다섯 명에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언젠가 만들어 보고 싶어서 항상 wishlist에 두던 제품인데 m forty-three 팬츠입니다. 아주 좋은 상태로 deadstock급의 제품이 나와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이 제품은 찾아보면 좀 매력적으로 매칭한 스트리트 컷들이 좀 있어요. 해외에서도 많이 재해석된 제품이고, 좀 특이한 점은 옆 포켓이 없고 카고 포켓을 위로 해서 사이드 포켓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재미있는 형태입니다. 카고 포켓의 위치를 변경함으로써 평소에 보지 못한 형태감을 주는데 그게 좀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구비를 해놔, 해봤습니다. 일과 사고 싶은 그 욕구 반반 섞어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약간 포켓이 두 개뿐인 거죠.
네네, 없어요. 백 포켓도 없고 사이드 포켓도 없고. 살짝 불편할 수는 있거든요. 우리가 적응한 게 있잖아요. 행동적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옆 포켓에 이렇게 손이 가는데 한번 입어봤는데 자연스럽게 이러는데 포켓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매력 있는, 좀 여름에 린넨 코튼 소재 같은 걸로 만들면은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또 이제 아우터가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큰 포켓에 이것저것 넣고, 이 제품이 좀 재밌는 게 여기에 뭘 넣으면 여기에 볼륨감이 생기면서 또 이런 형태감으로 되거든요. 입었을 때. 아, 그것도 재밌는 포인트가 되지 않나. 언젠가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저는 러닝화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이제 날도 좀 풀리고 저희도 이제 기능성 의류들을 출시 예정에 있잖아요. 그래서 러닝을 좀 더 본격적으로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러닝화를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보통 러닝화 수명이 한 오백 킬로미터에서 팔백 킬로미터 정도를 뛰면 수명이 다 된다고 하잖아요. 기존에 갖고 있던 러닝화들이 수명이 다 됐었는데 계속 못 바꾸고 있었어요. 좀 마음에 드는 러닝화도 딱히 없었고, 근데 이번에 온이라는 브랜드에서 어, 이 클라우드 서퍼 투라는 모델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성수에 있는 굿러너 컴퍼니에 가서 한번 신어봤는데 딱 제가 원하던 착용감이었어요. 쿠션화인데 쿠션감도 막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적당히 안정적으로 발을 잘 지지를 해주는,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러닝화들은 다 안정화 위주의 모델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쿠션화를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이 클라우드 서퍼 투 모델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원래는 이 shoelace가 블랙 컬러였는데 저는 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신발끈으로 바꿔 끼워봤고요. 이렇게 바꿨을 때 느낌이 저는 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잘 신어볼 예정입니다. 네.
끈 때문에 이쁘다 생각했는데
아, 정말요?
전혀 뭐 되게 이질감이 안 드는.
네, 저도 바꿔 끼웠는데 생각보다 괜찮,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페이퍼 인센스, 쿤주도라는 브랜드의 와시 종이 인센스고요. 제가 보통 자취방에 있으면서 요리를 하고 나면은 냄새가 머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실내 공간의 냄새를 제거해주기 위해서 향을 사용하기도 하고, 때로는 또 심신 안정을 위해서 <laughs> 그럴 때 향을 피우곤 하는데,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향들은 용량이 큰 편이어서 한번 피우고 나면은 갑갑한 느낌이 들 때도 있고 중간에 꺼주거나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 페이퍼 인센스는 하나의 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하나를 태우면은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그렇게 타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행복과 평안을 위한 여섯 가지 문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기분에 따라서 문구를 선택을 해서 태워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클립이 같이 동봉이 되어 있거든요. 하나를 떼서 클립에 끼워서 이렇게 놓고 위에를 살짝 태워주시면 다 들어가는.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책갈피로 쓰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책에 꽂아두면 이 향이 배어서 뭔가 펼쳤을 때 이 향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도 좋은 것 같아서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제 소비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에페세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삼월에 제가 어떤 거를 구매했나 <laughs> 생각을 해봤는데 돈을 좀 아끼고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 저희 옷밖에 사실 구매한 게 없어서 구매했던 거 중에서 그라더스의 이제 블루처 공팔을 구매를 했었는데 제가 소개를 안 했던 이유가 착용을 실제로 좀 해보고 만족스러울 때 조금 하, 하고 싶었어가지고 조금 아껴뒀던 상품인데 그게 오늘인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은 블루처 공팔을 제가 처음에 알게 된 거는 제가 매장에 처음 왔었을 때 성길님이 신고 계셨어요. 이거를 chino 팬츠에. 근데 그 모습이 저랑 성길님이 동갑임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어른스러움이 있다고 해야 할까요? 약간 이 신발을 통해서, 물론 또 캐주얼화 신으실 땐 굉장히 또 대학생 같은 느낌이 있지만 이거 신었을 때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그, 네, 그런 느낌이 너무 어? 휴그랜트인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도 언제 하나쯤 구비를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 첫 입문 더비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매장에 가서 직접 좀 신어보고 색깔도 좀 보고 좀 큰 맘 먹고 구매했던 더비 슈즈입니다. 일단 좀 특징으로는 봤을 때 좀 광택감이 조금 세련됐다고 저는 조금 생각했어요. 광택감이 좀 있거든요, 이게 실제로. 그리고 이 가죽 외피는 풀 그레인 버팔로 가죽을 사용해서 조금 되게 러프하기도 하고 조금 단단한, 조금 막 신기 좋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조금 자글자글한 조금 이런 표면이 있어요. 이런 게 스톤 워싱을 통에다가 넣고 두 번을 돌렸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빈티지함도 있고 러프한 맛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게 다 들어있는 느낌이어서 굉장히 좋았고, 음, 제가 또 캐주얼하게 바지를 많이 매칭을 하는데 디자이너분이 풍성한 실루엣을 입었을 때 신는 거를 상상하면서 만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저희 바지에 또 엠오이 바지에다가 매칭했을 때 굉장히 저는 합이 좋은 것 같아서 좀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제 소비는 여기까지.
네, 저는 가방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제가 사고 팔고 가장 많이 한 품목이 백팩인데 아마도 이걸로 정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기본 디자인은 좋은데 약간 남들이랑 살짝 다르고 싶은, 이게 그거를 충족한 제품이어서, 이게 이스트팩이랑 아페쎄랑 콜라보를 한 제품인데, 보통 이거 스웨이드로 많이 사용하는데 이건 리얼 레더로 써서 그것도 약간 특징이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빈티지 잔스포츠 백팩을 구매한 적이 있는데 안에 노트북 파티션도 아예 없고, 아 이거는 착용을 못하겠다 싶어서 매물을 했는데 이거는 파티션도 잘 있고, 개인적으로 가방 수납이 선택지가 많으면은 어디다 넣는지 막 헷갈리고 이래서 그냥 다 쑤셔 넣는 걸 좋아하는 편이어서 이렇게 단순한 구조가 좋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키링을 하나 구매했는데, 롱블랙 구독하시는 분들이 저희 식구 중에 많잖아요. 아 나도 다들 하니까 대세를 따라야지 하고 <laughs> 검색을 했는데 이게 롱블랙이랑 노 플라스틱 선데이라는 브랜드가 협업을 해서 만든 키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하면 롱블랙 구독권을 주는. 그리고 이게 재밌는 점이, 이게 핸드폰을 뭐 태그하면 막 오늘의 문장 같은 걸 알려주더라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낭독회 한번 가겠습니다.
아, 뭔데요?
어, 됐다.
어.
오늘의 문장 한번 낭독 가겠습니다. 어, 크리에이 잠시만요.
예, 영어인가요?
<laughs> 제가 아, 영어 아니고요. <laughs> 아, 기다려보세요. 크리에이티브한 삶의 한 방식이자 마음가짐이에요. 내가 가진 재능에 creativity를 더하면 보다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죠. 누구나 창의적일 수 있고 창의성을 발휘하면 삶이 바뀔 거예요. 라네요. 네, 그렇답니다.
김, 김정은 교수인가요?
자주 사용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이런 기능이 있답니다.
어, 괜찮은데요?
네, 네. 어쨌든 이거 또 엠지들은 가방에 이렇게 달고 다니거든요. 저도 엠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방에 한번 달고 다녔습니다.
엠지예요?
엠지입니다. 엠지입니다.
나이만 나이만.
이상입니다.
네, 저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유니클로 와플 헬리넥 티셔츠고요. 한국에서는 판매하지 않더라고요. 예전에는 판매를 했었는데 그땐 제가 헬리넥 자체에 대한 니즈가 없었고, 근데 저번에 매장에 있었는데 어떤 한 분이 헬리넥 니트를 입고 오셨어요. 근데 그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 실루엣 자체가. 그래서 찾아보다 보니까 일본 유니클로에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후기들 좀 찾아보고 최종적으로 구매를 해서 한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혼방 원단입니다. 코튼 폴리인 것 같고 그 특유의 그 매끈함이 있어요. 그래서 코튼보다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스몰로 갈지 미디움으로 갈지. 후기를 보니까 한 사이즈 정도 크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입어보니까 이건 지금 제가 건조기까지 돌린 상태고요. 약간 줄어요. 약간 줄긴 하는데, 아, 내가 이너로만 입을 거나 혹은 맨살에 입을 거면 스몰 사이즈여도 나쁘지 않았겠다라는 생각은 합니다. 유니클로가 아무래도 캐주얼하게 입잖아요, 저희 모두 다. 캐주얼하게 입으시는 분들이 약간 부족한 부분을 느낄 수 있는 지점들이 하나씩 있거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제 기준에서는 여기가 너무 반듯해요. 넓고 단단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맨살에 좀 입고 싶었는데 맨살에 입으면 약간 애매한 핏이 나오더라고요, 이쪽 부분이. 그래서 저는 이제 이너로 티셔츠 입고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두 번째는 링 자켓입니다. 이건 좀 입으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냥 제가 어느 순간 정장이나 수트는 짓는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그 표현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왜 정장은 짓는다는 표현을 쓸까? 그래서 한번 사보고 싶었어요. 정장마다 다 다르겠지만 제 스펙에서는 사십사? 사십육 정도일 거예요. 제가 만약에 수트를 지으러 가면은. 근데 저는 일상에서 좀 입고 싶은데 저는 셋업이 아니라 그냥 여기에 청바지 입고 싶어서 산 거거든요. 제가 pinstripe 패턴 자체를 좋아하기도 하고, 이게 수트 기준으로 보면 제 원래 사이즈보다 한 두 사이즈 큰 걸 거예요. 저는 이 수트를 모르니까 이 패턴을 좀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 주변에 반츠 매장 있잖아요, 브랜드. 그래서 가서 물어봤어요. 이건 어떤 제품인지, 이건 수트인지, 아니면 그냥 스포츠 코트인지, 이건 캐주얼한 건지. 근데 그분이 봤을 때는 수트라고 하시더라고요. 괜찮은 제품이라는 말씀도 해주시고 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어쨌든 그냥 이런 자켓 하면 떠오르는 정석적인 패턴을 한번 입어보고 싶었어요. 많이 입지 않을까 싶습니다. 든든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윙이라는 연필 브랜드인데, 이거는 정말 제가 이걸 사고 좀 마케팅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우연히 쇼츠를 봤는데 백화점이라는 채널이 있어요. 쇼츠로 이 브랜드를 설명하고 한 삼, 사십 초 분량의 쇼츠를 보고 구매했거든요. 일단 저는 뭔가 내 생각을 글로 쓰고 싶고 그런 행위가 좋고 그런 걸 하고 싶거든요. 블랙윙이라는 브랜드가 일반적인 연필보다는 한 이, 삼천 원, 이천 원 정도 비쌀 겁니다. 이게 한 삼천 원 좀 하거든요, 한 자루에. 근데 전 이거 한 다스 샀어요. 다 드리고 싶어가지고 직원분들. 한 다스로 구매하면 한 삼만 원 중반대쯤 될 겁니다.
근데 이걸 왜 구매한 이유는 그 예전 미국 유명한 작가분들, 작곡가 뭐 이런 분들이 쓰셨던 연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제가 아 이거 사야겠다라고 느낀 거는 루니툰이라고 그, 그 만화 있잖아요. 근데 그 루니툰의 이제 대표죠. 그 척 존스라는 분이 계세요. 전 그분을 알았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한 인터뷰를 좀 따온 게 있는데 그분이 이 연필을 쓰면서 아, 이 연필은 펜과 다르게 아이디어로 꽉 차 있다, 뭐 이런 말을 하신 영상이 있어요. 아, 제가 그거 보고 산 거예요. 뭐 가격이 좀 나가지만 그 유튜브 영상에서도 그러더라고요. 뭐 이 정도 가격에 글이 쓰고 싶은 마음이 들어진다면 굉장히 <laughs> 합리적이지 않나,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좋습니다. 블랙잉.
첫 번째로 시옷 컨텐츠에서 살짝 말을 했었는데 최재천 교수님의 숙론 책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기 띠지에 누가 옳은가가 아니라 무엇이 옳은가를 찾으려는 것이다. 이 말 자체가 요즘 시대에 필요하지 않나 싶거든요. 대화를 통해서 뭐가 더 나은지를 생각하기 위해서 대화를 하는 건데, 우리 사회에서 약간 대화를 나눌 준비가 되지 않지 않았나. <laughs> 뭔가 대화가 좀 공허해지잖아요. 반목이 생기고 그래서 회피하게 되고, 어, 그럴 필요는 없는 건데 어차피 사람들은 다 다르고 그 다른 생각들 안에서 뭐가 더 우리 삶에 나은지를 생각해 보는 게 대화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그냥 최재천 교수님의 생물학자 관점에서 풀어내는 글들이 좀 어, 위안도 되고 공감도 되고 많은 분들이 읽으시면은 그래도 좀 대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봉준호 감독님의 미키 십칠, 어, 재미있습니다. 어, 나날이 좋은 작품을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서 재미있다고 느끼거든요. 저는 이제 아까 봉 교수님이 블랙잉 연필을 루니툰의 감독님의 영상을 보면서 샀다고 했잖아요. 그 마음이 뭔지 알겠거든요. 저는 이런 분들의 책을 보고 싶고 작품을 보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일화로 봉준호 감독님이 영화 현장 자체가 되게 스케줄이 불규칙하고 여러 사람들의 일정을 맞춰야 되니까 들쑥날쑥 하잖아요. 굉장히 노동법을 지키기 힘든 현장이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모든 것들을 지켜가면서 촬영을 한 감독님이다 라고 들었어요. 그러면서도 그런 대단한 작품들을 만드시는 게 대단하다고 느꼈고, 그래서 그런지 해외에서 그 미키 십칠 같이 찍었던 분들도 되게 예우를 하더라고요. 디렉터 봉 이런 식으로. 보통 서구권에서 이름을 부르잖아요. 준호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 건데, 뭐 한 배우가 집에서도 디렉터 봉 디렉터 봉 하니까 그 가족 한 분이 왜 그렇게 부르냐고 막 의아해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말이 봉준호 감독님이랑 같이 일을 해보면 안다 이 말을 하시더라고요, 인터뷰에서. 아, 저는 봉준호 감독님을 제가 직접적으로 알지 못하지만은 그런 맥락 속에서 저는 괜찮은 사람인 거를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 작품에서도 그런 가치관과 세계관을 엿볼 수 있었다. 그래서 재밌었다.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이번 달에 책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그냥 성공하는 사람들의 옷차림에서 끌림을 조금 받아서 성공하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laughs> 네, 성공하고, 단순, 단순히 그냥 상, 성공한 사람들은 좀 어떻게 입나를 좀 보고 싶어서 읽어, 읽어봤고요. 책을 읽으면 조금 옷을 뭐 그냥 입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다 분석을 하면 뭐 넥타이의 크기, 길이, 저는 그런 거 전혀 신경을 안 쓰고 봤었어요, 원래는. 근데 좀 이런 책을 읽다 보면 저만의 좀 시그니처 옷을 조금 만들고 싶더라고요. 이 책에서도 실제로 그런 걸 좀 추천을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그 옷을 조금 꾸준히 입어야 되고 일관성이 조금 있어야 되고, 막 티를 내진 않지만 조금 뭔가 강렬한 그런 것들이 조금 있어야 된다고 이 책에서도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스테디 에브리웨어 브랜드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브랜드 안에서 또 저만의 색깔을 좀 만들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좀 이 책을 읽어봤고 재미있었어요. 읽는데 아, 이런 의도가 숨어 있었구나 하는 보는 맛도 있었고, 요 뒤에 좀 책을 보면 어, 뭐 후드티를 입은 이재용, 화이트 팬츠를 입은 힐러리 클린턴, 선글라스를 쓴 조 바이든 뭐 이런 게 있는데, 샴브레이를 입은 고승원처럼 약간 그런 옷차림에는 그 사람의 메시지가 숨어 있다, 뭐 숨어 있, 있는데 여기서 밝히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말해줘요. 말해줘요. 아, 궁금하게.
아, 저는 유튜브를 많이 보잖아요. 근데 라플 위클리라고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유익하고 재밌는 대화입니다. 그 세 분에서 대화하는 게. 세 분 대화가 굉장히 합이 좋습니다. 대화하다가 이동진 평론가님이 영화 같은 걸로 연결짓고, 궤도님은 과학 같은 걸로 연결짓고, 하나의 주제를 대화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영화 추천하는 약간 그런 플롯인데, 그건 주제를 하나 정하고 영화를 추천을 하거든요. 중독에 관한 얘기를 하는데 서브스턴스라는 영화가 나오더라고요. 최근에 극장에서 봤는데 개인적으로 재밌게 봤습니다. 아, 영화 줄거리를 간략하게 얘기하자면 전성기를 찍은 탑 여배우가 있었는데 젊어지는 약물 같은 거를 투여하고 새로운 나가 돼서 또다시 전성기를 맞는데 받아 투여하다가 약간 잘못되는 약간 그런 내용인데, 근데 이게 무조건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게 봐가지고 그래서 거기에서 추천해주는 영화는 거의 다 봤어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재밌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횡설수설.
저는 아까 그 구매했던 온러닝 제품의 구매처 굿러너 컴퍼니라는 곳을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이 굿러너 컴퍼니가 달리기를 사랑하는 세 명의 러너들이 모여서 이제 시작이 됐다고 하는데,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삶을 부여하고 건강한 세상을 만들고 싶어서 시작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우연히 굿러너 컴퍼니의 이윤주 대표님의 인터뷰를 한번 보게 됐었어요. 거기서 대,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이윤주 대표님에게 살면서 가장 도전적이었던 때가 언제냐라는 질문을 했는데, 세금 계산서가 뭔지도 모르는 서른두 살의 무일푼 퇴사자가 굿러너 컴퍼니의 사업자를 냈을 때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달리기를 너무 사랑해서 달리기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이 달리기와 평생을 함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달리기로 사업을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굿러너 컴퍼니의 행보들을 보면은 되게 매력적인 부분들이 많았어요. 거기서 바잉하는 제품들이 그 컴퍼니의 구성원들이 직접 신어보고 선별해서 제품들을 다 가져오기도 하고, 그리고 굿러너 컴퍼니에서 주최하는 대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뭐 운탄고도 스카이레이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약간 아, <laughs> 그게 국내 최대 트레일 러닝 레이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운탄고도 스카이레이스라든지 동해 스카이레이스, 뭐 춘천 스카이레이스 이런 좋은 경치들을 보면서 달리는 그런 대회들도 많이 주최를 하시고, 그런 점들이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렇게 커뮤니티를 형성을 하고 계속 고객들과 소통을 하면서 그렇게 지내는 회사의 운영 방식이 좀 매력적이다라고 느껴져서 굿러너 컴퍼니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성수점이랑 북촌점을 제가 방문을 해봤는데 갈 때마다 느꼈던 점이 직원분들의 열정이 되게 느껴져요. 제품 하나하나마다의 애정이 느껴지고 다들 신어보셨던 제품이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러닝화 구매를 고려를 하신다면 굿러너 컴퍼니에 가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좀 뭐 대단한 건 아니고 간단한 맛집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삼청동 쪽에 옛날부터 좀 가던 식당인데 그 삼청동 정독도서관 쪽에서 조금 내려오다 보면 경춘자의 라면 땡기는 날이라는 라면집이 있습니다. 짬뽕 라면인데 굉장히 매워요. 그러니까 맛이 덜 매운맛, 보통 맛, 매운맛 이렇게 뭐 나눠져 있는 걸로 아는데 덜 매운맛도 약간 쓰려요. 약간 근데 제가 원래 매운 음식을 잘 먹는 스타일이 아닌데 약간 이상하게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좀, 좀 염분이 필요할 때, 뭔가 좀 자극이 <laughs> 필요할 때 먹고 나면 어, 굉장히 땀도 많이 나고 먹고 나면 또 후회를 하긴 해요. 너무 데미지를 가한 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 그래도 생각이 나서 한번 좀 매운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어, 라면을 먹고 난 뒤에 바로 옆에 베스킨라빈스가 삼청동에 있다 보니까 조금 한옥으로 이렇게 좀 예쁘게 지어져 있어요. 거기서 아이스크림으로 달래주고, 아이스크림으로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서촌으로 넘어가서 카멜커피도 한번 <laughs> 마시고, 분위기도 좋고 저는 기분 좋게 그래도 먹고 왔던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구독자분들 삼월도 고생 많으셨고 저희 스테디 에브리웨어 많이 방문해 주셔서 어, 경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멘트가 너무 안 좋은데. <laughs> 아, 무슨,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스테디 에브리웨어에 새로 합류하게 된 김수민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